안녕하세요, 라스트힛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지부스트 삼백팔십 에일리언이에요. 이지 넙치 말고 가물치가 튀어나온다고 생각했는데 또 실물을 보고 있으니 뇌이징이 되어버렸네요. 이미지로 보았을 땐 아 저건 좀 이랬는데 지금은 어디다가 디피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그냥 쳐다보기만 했는데 반했죠. 난 정말 쉬운 남자 같아. 헛소리 그만하고 신발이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Colorway 명칭이 에일리언인데 참으로 특이합니다. Upper의 색상은 무난한데 반해서 고무솔의 색상이 녹색인데요. 톡톡 튀는 개성을 신발에 부여해줍니다. 고무솔의 색상이 이렇긴 하지만 야광은 아니에요. 어둡게 해도 신발에서 빛이 나진 않더라고요. 전체적인 upper와 sole의 구성은 삼백오십과 동일한데요. 니트 upper와 부스트 폼을 감싼 고무솔입니다. 그러나 디자인은 확실히 달라요. 니트 upper의 패턴도 완전히 달라져 있고 신발의 구멍도 엄청 많이 뚫려 있죠. 삼백오십과 다르게 반투명한 mesh upper도 디자인이 변했어요. 길쭉한 mesh 패널이 아니죠. 마름모 형태의 mesh 패널이 자리합니다. 밑창의 고무 outsole은 부스트 폼을 감싸고 있는 형태인데요. Upper의 옆면까지 올라와서 overlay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삼백오십은 부스트 폼만 보호해주는 모양새였죠. 그래서 오래 신다 보면 니트 upper와 sole이 뜯겨지고 파손되며 분리되는 현상이 생겼었는데요. 그것을 방지해주면서 신발을 더 오래 신을 수 있게 해줄 겁니다. Outsole의 디자인도 상당 부분 바뀌었어요. 상당히 특이한 형상의 신발 바닥입니다. 디자인 외에 신발의 기능적인 모습은 과연 어떨까요? 탄탄하고 가벼운 니트 upper가 사용이 되었는데요. 신발 내부의 뒤꿈치에 위치한 패딩도 부드럽고 푹신하죠. 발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피팅이 됩니다. 니트 upper가 늘어난다기보다 탄탄하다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네요. 대신 발목 부분은 아주 잘 늘어난답니다. 여기도 뻣뻣하고 늘어나지 않으면 발이 안 들어가겠죠. 니트 upper는 기본적으로 통기성이 좋은데 삼백팔십은 upper 옆면에 구멍까지 엄청 많습니다. 바람이 잘 통하겠지만 겨울에는 당연히 추울 거예요. 탄력있고 푹신한 cushioning도 빼놓을 수 없죠. 그런데 발의 전체적인 밑면은 탄탄하고 안정적이지만 뒷부분은 다릅니다. 발을 디딜 때 발 뒷부분의 충격 완화가 상당히 놀라웠죠. 부스트 폼이 많은 부분이라 그런가 확실히 다릅니다. 이전까지 접하지 못했던 디자인이라 새롭습니다. 이미지로 보았을 때는 솔직히 최악이었는데 막상 앞에 놓고 보니 최악은 아니네요. 하지만 엄청나게 트렌디하다거나 어, 센세이션하다는 느낌은 그닥 어... 변화된 cushioning과 보강된 내구성은 상당히 인상적이었지만요. 게다가 겉보기엔 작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넉넉한 내부 공간도 제공해줍니다. 작다고 하시는 분들은 끈을 풀고 다시 신어보시길 바래요. 사이즈는 기존의 삼백오십 사이즈를 신어도 별 문제는 없을 것이고 뭐 정사이즈 반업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어쨌거나 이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끝.